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제가 미리 요약을 해드리면, 우리는 서로 다른 어떤 그런 어떤 은사, 각각 다른 재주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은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 어떤 사람이 아주 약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아주 그냥 존재가 아주 가볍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는 뭐냐면 그 모두가 모여서 뭘 이루어요? 한 몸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 허투루 여러분들 그렇게 가볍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교회를 의미하는 의미도 되고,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사역하는 봉사하는 무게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옆에 분에게 당신은 참 귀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참 귀합니다. 앞뒤로도 인사하시고, 앞뒤로도 인사하시고 귀하십니다. 네, 귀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저는 한국감리교회에서 자라면서 고등학교 시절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부르심의 경험을 제가 이 가족들하고 한번 나눴어요. 근데 우리 가족들이 이 반대가 여간 이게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날 부르셨으니까 내가 신학교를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온 가족이 일어나서 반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clears throat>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근데 신학교 졸업할 즈음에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 뭐냐면, 한국 교회에서는 부모가 혹은 가족 중에 목회자 없이 목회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저희 부모님이 목회자가 아니면, 아니면 저희 친척 중에 이렇게 목사가 없으면, 아니면 누가 이렇게 교회에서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뭐 장로님이라도 계셨지 않으면 이 목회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제가 실감했어요. 왜냐하면 졸업할 때쯤 되니까 다들 뭔가 이렇게 가족 아니면 뭐 아버지 아니면 누가 이렇게 친척에 의해서 다 정해져 있더라고요. 어디에 가야 될지를. 근데 저는 내가 이걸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방법도 모르겠고, 하여튼 그런 현실을 깨닫다 보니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목회자로서 역량을 넘어서 남다른 좀 재주가 좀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처음 제가 목회 시작할 때 뭐가 유행했냐면, 뭐가 유행했다기보다는 교회에 뭐가 필요했냐면, 당시에 여러분들 이 컴퓨터라는 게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여러분들 286 컴퓨터라고 들어보셨어요? 286이라고? 그런 거? 286, 386, 586. 그러니까 지금 뭐 펜티엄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CPU라고 해가지고. 근데 처음 여러분 퍼스널 컴퓨터가 여러분들 맥킨토시에 나온 다음에 빌 게이츠가 만든 게 이제 이 도스라는 프로그램으로 만든 컴퓨터예요. 그래서 지금 윈도우라서 여러분들 우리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막 뜨고 그러잖아요. 그때는 뭐냐면 명령어를 쳐야 돼요. 딱 DIR, D 이러면 쭉 D 드라이브가 읽혀지고 C 드라이브가 읽혀지고.
굉장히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신데, 하여간 그때 이름 막 그러면서 뭐가 생겼냐면, 옛날에는 주보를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셨어요? 주보가 교회에 다 손을 써갖고 여러분들 뭐예요? 이렇게 다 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 뭐가 생겼냐면 컴퓨터로 주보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컴퓨터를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왜냐면 교회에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이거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도 습득하고, 또 여러분들 교회 그 당시에, 지금은 여러분 와이파이가 잘 되니까 편하게 인터넷 쓰는데, 그 당시 인터넷 쓰려면 어떻게 되면 선을 다, 교회가 아마 2층 3층이면은 1층에 인터넷이 들어오면 3층까지요 선을 다 연결해야 됩니다. 그냥 그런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랜선 작업도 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보도 컴퓨터로 이쁘게 만드는 것도 훈련받고 그렇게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나름대로 어떤 재능을 키운다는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시작한 목회가 개척교회에서 5년, 그리고 부목사로 5년을 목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민교회 부름을 받고 이민교회 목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1년 정도 이민교회에 있다 보니까 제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러다가는 제가 미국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미국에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당장 한인교회에 있으면 여러분들 한국말만 쓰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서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처음에 미국 오자마자 우리 집사람하고 커피를 마시고 싶은 거예요. 스타벅스 가서. 그래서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아메리카노 2컵 커피 이렇게 오더했어요. 그때 어떻게 주냐면 아메리카노 한 잔에다가 컵을 두 개를 주는 거예요. 제가 오더한 거는 두 잔을 <laughs> 달라고 오더했는데 그분들은 뜨거우니까 아, 얘가 2컵을 달라는 거구나. 그래서 컵을 더블로 겹쳐주는 거예요. 그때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러면 안 되겠구나. 1년 정도 이민교회를 사역하면서 공부를 더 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어서 유학생 신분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떠나온 유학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와 경제적인 어려움은 여러분들 별게 아니더라고요. 뭐가 문제였냐면 문화 충격과 신앙, 그리고 신학적 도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경험한 교회는 동네에서 여러모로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서 세운 교회였고 대부분의 구성원이 비슷한 삶, 그런 건 경험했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색깔도 비슷해요. 다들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 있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이 교회들과 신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냐면 다양한 인종, 언어, 문화, 사고를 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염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2016년에 <clears throat> 제가 졸업한 PSR이라는 신학대학에서 교회론 수업을 듣는데 그 제이 존슨이라는 교수님이 질문을 했습니다. 뭐냐면 다른 계층의 사람들의 각자의 정치적 입장을 고집하면서도 한 교회에 다닐 수 있을까? 그걸 질문했어요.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얘기해서 도널드 트럼프하고 클린턴하고 힐러리하고 같은 교회에서 여러분들 신앙생활 할 수 있냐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것을 지지하는 사람이 다른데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겠느냐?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한국 정치에서는 누구하고 누구를 비교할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여러분들 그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묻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때 제 마음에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 이 교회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웨슬리의 신앙, 그 신학의 전통을 물려받은 저는 이 고민을 위해서 성서, 전통, 이성, 체험을 되집어 봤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성경 구절이 뭐였냐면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바리새인이나 회당장이나 사마리아인이나 건강한 사람이나 병든 사람이나 모두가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때 여러분 비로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거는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나랑 똑같은 사람이 교회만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국 교회의 전통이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뭐냐면 한국에서는 교회의 일치를 위해서 교리의 일치가 있어야 하는 신념 때문에 같은 인종, 언어, 관점, 믿음이 같은 사람들이 그리고 비슷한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끼리 교회를 이루는 전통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국에 가면은 저기 시청 앞에 덕수궁이라고 아시나요? 덕수궁 다들 처음 들어본다는 표정으로. 그 뒤로 넘어가면 정동제일감리교회라고 굉장히 제일 역사적으로 오래됐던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여러분들 그 주변이 다 뭐였냐면 여러분 일제시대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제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 모든 공관이 그 있었어요. 대사관들이. 그래서 영국, 뭐 러시아 공사관. 그래서 그쪽에는 여러분들 그 교회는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 교회를 다녔냐면은 굉장히 계급이 높은 사람들이 다녔어요. 신앙생활. 근데 그 대각선으로 맞은편으로 쭉 가면 뭐가 보이냐면요, 남대문 시장이 있습니다. 그 남대문 시장 사람들은 그 교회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교회를 졌냐면 상동교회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청 앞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쪽 덕수궁 쪽에는 정동제일교회 있고 맞은편에는 여러분들 그 시장 상인들이 다녔던 상동교회라고 따로 있어요. 이 감리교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장로교회도 여러분들 보면 연희장로교회라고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교회 장로교회가 있어요. 영락교회라고 여러 오래된 교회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 반대로 승동교회라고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계급에 따라서 교회가 갈라졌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제가 섬기는 교회에 그 옆에 재개발이 생겼습니다. 아파트가 막 짓기 시작하는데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뭐냐면 한 파트 몇 블럭은 뭐가 지어지냐면 로우 인컴 아파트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얘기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그 뭐죠? 이렇게 좀 가난한 분들을 위해서 영세민 아파트를 한국에 세운다는 거죠. 그랬더니 교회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학교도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교회에 오는 거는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안 좋게 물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문제로 굉장히 오랫동안 갈등하고 struggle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미국에서 감리교 역사를 배웠는데 이 연합감리교도 비슷한 전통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청교도들이 여러분들 미국으로 건너와서 원주민들 터전에서 자리를 잡고 막 삶을 영위할 때 아프리카 대륙에서 여러분들 흑인들을 노예로 데리고 왔어요. 아시죠 잘? 굉장히 그러면서 풍요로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흑인들을 여러분들 온전한 사람으로 존중받지 못했기 때문에 3분의 2는 사람이라고 했고, 그러니까 5분의 3 정도는 사람, 그리고 나머지 5분의 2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짐승 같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당시에 백인들은 흑인들을 전도해서 기독교 신앙을 전파했습니다. 한 하나님, 한 믿음, 한 세를 나누면서 같은 화장실, 같은 식당, 같은 학교나 교회 그 안에서 여러분들 같은 삶을 나누진 않았어요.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이고 흑인들은 따로 모이고. 이 와중에 노예를 소유했던 제임스 앤드류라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 노예 소유 문제 때문에 교회 안에서 감리교 안에서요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적법성 때문에 감리교회가 1844년에 남과 북으로 갈렸습니다. 여러분, 남북전쟁이 있기 전에, 이게 남북전쟁이 1861년에 있었으니까 여러분들 17년 전에 미리 앞서서 교회는 미리 노예의 문제 때문에 갈라졌어요. 그리고 1863년 아브라함 링컨이 노예 해방선언을 했는데 그보다 앞선 19년 전에 이미 교회가 어떤 문제 때문에요? 흑인의 노예를 부리느냐 마느냐 때문에 교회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95년이 지난 다음에 1939년에 비로소 여러분들 남과 북이 합쳐졌어요. 그래서 남북전쟁과 여러분들 교회가 분리된 거는 여러분들 교회가 먼저 분리됐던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노예 문제로 갈라섰고 사회가 흑인의 인권을 인정하고 난 지난 1세기가 지나서야 비로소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해야 된다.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뭐냐면 세상을 뒤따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성서에는 우리가 따를 수 없는 규례들이 종종 소개됩니다. 구약 성서에 근거하면 형이 죽으면 형수를 부인으로 맞이해야 됩니다. 비늘이 없는 생선과 갑각류는 성서가 금기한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게딱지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대로 보면.
혼방 직물 옷도 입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면은 면만 입어야지 그걸 폴리에스테르 몇 프로, 면 몇 프로 이런 옷 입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와 젖을 함께 요리해서도 안 되기에 치즈와 고기를 함께 먹는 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치즈버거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피를 먹는 음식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댓국 이런 거 절대로 드실 수 없어요. 돼지고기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주일에 여러분들 멀리까지 운전해서 교회에 가는 것은 더더욱 안 됩니다. 사도 바울에 따르면 여러분 여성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랬어요. 여성들은 어떻게 되냐면 요즘에 교회에서 잠잠해야 돼요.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여성교회가 있죠. 교회의 여성교회, 남성교회 활동이 누가 더 활발해요? 아, 자신 있게 얘기하시네. 여성분들이 여성교회? <laughs> 그러면 예전에 여성교회들이 이렇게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여러분들 fundraising 할 때 여자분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거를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기금을 모았는데 그걸 교회 안에 이렇게 이게 도네이션해서 기금을 마련해 놓으면 이걸 여성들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성들이 다 써버리고 돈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안 되겠다, 여성교회를 만들어야지 하면서 여성교회가 생긴 거예요. 아니, 그랬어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얘기가 잠깐 밖으로 나갔다 왔는데 성경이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규정한 거를 여러분들 우리가 다 따르려면은 정말로 여러분들 우리가 고심고심해서 여러분들 정말 금기된 것들 잘 봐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연합감리교회는 은총의 체험을 기반을 둔 교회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금지하고 있던 것들이 21세기에는 이제는 뭐예요? 그런 전통들을 고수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믿음이 더 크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 더 다른 어떤 율법보다 더 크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다 50보 500보 다 죄인이에요. 어떤 사람이 더 낫냐, 어떤 사람이 덜하냐, 그런 차이를 여러분 우리는 구별할 수 없어요. 우리는 다 뭐예요? 죄인이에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은총은 그런데 한계가 없습니다. 인류의 죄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첫걸음을 떼셨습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여러분들 어떤 행위로 내가 이걸 잘 지켰다고 해가지고 구원에 다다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닫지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먼저 오셨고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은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아직 갈 길이 먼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인도하시는 은총이 우리한테 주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선한 삶은 그 놀라운 은혜에 응답하는 삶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응답하는 삶으로 우리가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아, 내가 그래도 잘 섬기려고 노력하는 거고, 내가 어떻게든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 때문에.
제가 2015년 7월에 여기 40대 초반에 파송받았습니다. 처음 여러분들 제가 이 교회 파송받았을 때 프레즈노에 대한 소문이 저한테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뭐냐면 거기는 시골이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사람들이 그랬어요. 저 갈 때 아유 목사님 시골 가시는데 <laughs> 제가 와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누가 시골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아주 큰 도시예요. 또 들어보니까 캘리포니아에서 6번째 도시라고 합니다. 5번째였는데 뭐 어떻게 해서 밀려서 6번째 도시래요. 여기에 살아보지 않았던 분들은, 혹시 잠깐 스쳐간 분들은 여전히 프레즈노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골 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잠깐의 경험, 듣는 소문은 역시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살아보지 않고 프레즈노가 어떻다 얘기할 수 있는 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요. 그죠? 근데 우리는 뭐냐면 그냥 스쳐간 사람들이 한 얘기 듣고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그래, 시골인가 보다. 이거 우리가 전문 용어로 뭐라고 그래요? 선입관이라고 그러죠. 전문 용어도 아니죠. 이와 같은 체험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이해하고 있고 은연중에 자리 잡은 어떤 선입관을 극복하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은연중에 막 여러 가지 생각들, 응? 직접 경험도 못했는데 막 마음속에 뭔가 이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응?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괴로울 필요가 없더라고요. 뭐냐면 그걸 다 내려놓고 뭐냐면 내가 직접 경험하면 되는 거예요. 더욱 하나님의 섭리의 마음을 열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분들 뭐냐면 결국엔 여러분들 뭘 결정합니까? 내가 결정하지. 하나님이 이끄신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우리가 그렇게 해요? 아니에요. 결국에는 내 마음에 드냐 안 드냐가 굉장히 중요한 이 이슈가 돼요. 더욱 어떻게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 섭리의 마음을 열고 사는 삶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선입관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이게 부정적이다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겐 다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스테레오타입, 이 선입관이라는 것은 다 우리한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선입관이 우리를 머뭇하게 하기도 하고 혹은 우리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서로 오해하게도 만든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잘 볼 줄 아는 것은 능력이라고 이해합니다. 내가 저 사람 봤는데 저 사람 저런 사람이야. 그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들에게는 사람을 잘 보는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총에 더 소망을 두는 것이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터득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게 제가 된 거예요. 내가 이렇게 판단하는 것보다 뭐냐면 하나님의 은총이 내 마음에 먼저 우선되어야 돼요.
여러분, 21세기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성서와 전통, 이성과 체험에 근거하여 다음 세대를 생각하며 교회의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좋은 계획, 든든한 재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려고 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여러분들 우리가 똑똑하고 아무리 우리가 여러분들 뭐 좋은 계획이 있어도 뭐가 앞서지 않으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한다는 마음이 가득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이 안에서 펼칠 수가 없는 거죠. 2019년 오늘 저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목회한 날이 7년 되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횟수로 올해 17년째 목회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인정받는 목회자가 되려고 노력해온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졸업할 때, 신학교 졸업할 때 교단법이 바뀌어갖고요, 목사 안수를 받아야 되려면 대학원을 무조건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대학원도 공부했어요. 또 미국에서 유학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한인 이민사에 대한 책 한 권도 출판했어요. 그리고 한인연합감리교 역사책도 편집위원으로서 책을 출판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영어책 두 권을 번역해서 출판하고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제가 하려는 게 아니라 누가 요청이 와갖고 공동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한국 기독교 전통에 따라 남들보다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백방으로 애써온 것 같아요. 좀 내가 좀 이렇게 잘나 보여야지, 좋아 보여야지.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드러낼 것은 드러내고 감출 것은 감추느라 가면을 쓰고 살아온 시간이 제가 보니까 17년의 목회 활동 중에 한 13년 정도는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정확하진 않은데 지금도 그럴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쓰던 모습을 제가 죽이려고 노력한 건 4년 전부터예요. 자꾸 내가 뭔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가면 쓴 것처럼 자꾸 좋아 보이는 것만 도드라지게 막 노력하고 안 좋은 거는 내가 그냥 숨겨야지. 이거를 좀 이렇게 죽이려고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의 고민과 신학적 도전으로 한참 진통을 겪고 나니까 이 가면을 벗은, 껍데기를 다 벗은 제 내면에 들어있는 솔직한 존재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벌거벗은 모습은 민낯이 처음엔 부끄럽고 민망하고 어색하지만 그렇게 몇 년을 지내고 나니까 하나님 은총에 거하는 삶의 기쁨이 얼마나 크고 기쁜지 깨닫게 되었어요. 이 기쁜 마음을 담아 제가 교회를 섬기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더불어 이 삶의 방향을 From saving faith에서 to saving grace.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체면치레에서 구원의 은총으로 내 삶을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saving face란 말은 무슨 얘기냐면 영어 표현으로 한국말로 번역하면 체면치레입니다. 구차하기 싫고 남에게 짐이 되기도 싫은 마음에 남에게 도움을 조금 줌으로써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쉴 새 없이 노력하는 삶이 뭐예요? Saving faith예요.
여태껏 우리는 행위와 업적의 가치를 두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을 믿고 사는 이들의 행위와 업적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삶에서 이제는 뭐냐면 존재의 가치를 두는 삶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 doing, 여기에 관심을 갖지 말고 이제는 뭐예요? 우리가 누구인가, being, 이것을 깨닫는 삶으로 우리 삶이 전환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각 사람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셨기에 사마리아 여인도, 문둥병자도, 소경도, 혈루병 환자도, 이방 여인의 자녀도, 죄인도, 세리도, 가룟 유다에게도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총 가운데 거하는 존재들입니다. 믿으시죠? 그리스도인이란 존귀하신 하나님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며 소외당하던 주변인들에게 다가가시고 모든 사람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어놓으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자신의 죽음을 넘어 부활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고 다른 이들의 존재를 귀하게 여길 때 나와 다른 이에 대한 은혜로운 존중, 존중하는 은혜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살면서 여러분들 나도 존귀하고 옆에 사람도 존귀하고 저 사람도 귀하고 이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고 저렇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아요. 뭐냐면 그냥 여기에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뭐예요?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리스펙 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 안에서. 여러분, 2019년 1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들이 소망하고 기대했던 새해 한 달이 벌써 지나가고 있어요. 2019년 어떤 계획을 갖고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지나간 시간들은 붙을 수 없지만 우리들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은 끊임없이 우리들이 함께 동역하는 가운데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은총으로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얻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이제는 여러분들 우리가 saving faith가 아니라 saving grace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구원에 여러분들 그 은혜를 위해서 고민하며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격 가운데 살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선포하셔서 우리들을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온전한 뜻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여러분들을 펼쳐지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복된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